부산의 한 장애인 단체가 자동차 모의 운전 연습기를 이용해 장애인들이 운전면허를 취득할 수 있는 교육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직접 자동차를 운전할 수 있도록 맞춤형 재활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조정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장애인들이 자동차 모의 운전연습기를 조작하면서 운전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마치 오락실에서 자동차 경주를 하는 듯 하지만 실제 도로에서 운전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국내 대학에서 개발한 이 운전연습기는 장애인들이 손쉽게 자동차 운전을 할 수 있도록 특수하게 제작됐습니다.
장애인이 운전한다라고 하는 데 있어서 위험하다라고 하는 선입관이 가장 큰 벽인데 이것이 불가능한 일이 아니요, 이것이 위험한 일이 아니고.
부산에서 장애인을 대상으로 무료로 자동차 운전면허 취득 교육을 하는 장애인 운전재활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이곳에서는 기업의 도움으로 모두 9대의 자동차 운전연습기가 설치됐습니다. 20명의 지체장애인들이 자원봉사자들의 도움을 받으며 도로주행 연습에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운전 딸 생각도 안 했어요. 아주 좋은 기회를 주어서 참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장애인들은 운전을 할 수 있는지를 판별하는 적성검사부터 받아야 합니다. 각종 자동차 기기를 조작할 수 있도록 재활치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센터 개관이 장애인들의 취업에 큰 역할을 하고 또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clears throat> 계기가 될 것으로 그렇게 믿습니다.
특수 제작된 자동차 모의 운전연습기의 도입으로 장애인들의 운전면허 합격률이 높아져 장애인 취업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합뉴스 조정호입니다.